숀 마이클스가 샤프 슈터를 시전하자 얼 헤브너가 Ring the Bell을 외친다. 곧이어 에이치비케이의 entrance music이 울려 퍼지고 이렇게 또 하나의 스토리가 쓰여졌다. 누군가는 미리 알고 있었지만 누군가는 미처 알지 못했던 그날의 스토리.
Ladies and gentlemen, good night from Montreal.
명망 높은 하트 패밀리의 일원인 브렛 하트는 부친인 스튜 하트가 설립한 스탬피드 레슬링에서 최고의 스타 중 하나로 활약한다. 천구백팔십사 년 빈스 맥맨이 스탬피드를 인수한 후 브렛은 고향인 캐나다를 떠나 더블유더블유에프로 활동 영역을 옮긴다. 시장성을 고려한 더블유더블유에프는 브렛의 프로필을 미국 출신으로 내세우고 그가 카우보이 gimmick으로 활동하길 원했다. 헬렌 하트 여사가 미국인이었기에 그녀의 아들 브렛은 캐나다, 미국 이중국적을 지녔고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제안한 프로필은 완전히 거짓된 설정만은 아니었다. 그러나 브렛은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캘거리, 그리고 캐나다에 대한 사랑이 그 누구보다도 강했다. 물론 그의 답변은 no였다. 천구백팔십오 년 브렛 하트라는 링네임으로 활동하던 브렛은 자신을 함축적으로 표현할 링네임에 대해 고심한다. 그러던 어느 날 디트로이트 공항에서 신문을 읽고 있던 도중 지면에 실린 토마스 헌즈에 관한 짧은 기사를 접하게 되고 그 순간 자신의 닉네임을 결정한다. 훗날 헌즈는 복싱 역사상 최초로 다섯 체급을 석권하는 레전드로 히트맨이라는 닉네임을 지니고 있었다. 스스로도 뛰어난 테크니션으로 자평했던 브렛은 이 단어가 자신을 가장 잘 묘사하는 닉네임이라고 여겼다. 브렛 히트맨 하트로 활동을 시작한 그는 자타공인의 뛰어난 링 워커였지만 그에 비해 promo 능력이 다소 부족했다. 해당 경험이 그리 많지 않았던 탓에 카메라 앞에 서면 긴장한 모습과 그로 인한 미숙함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브렛은 이를 커버하기 위해 미러링 처리가 된 선글라스를 쓴 채 promo에 임했고 이는 그만의 포인트가 되어간다. 짐 네이드하트와 팀을 맺은 하트 파운데이션으로 태그팀 챔피언에 오르며 해당 디비전의 정점에 선 그는 싱글 레슬러로 전향한 이후에도 인터컨티넨탈 챔피언에 등극하는 등 회사의 주축 선수로 자리매김한다. 브렛의 성격을 엿볼 수 있는 일화가 있다. 그가 선글라스를 착용하기 시작했을 무렵 더블유더블유에프는 레슬러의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이유로 티비쇼에서만큼은 선글라스를 착용하지 말라는 지시를 내린다. 그러나 브렛은 자신의 gimmick에 있어 그것이 유일한 차별 포인트임을 어필하여 선글라스 착용을 허가받았다. 그는 라커룸에 존재하는 수많은 예스맨들과는 달리 언제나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밝히고 자신이 옳다고 판단하는 것에는 쉽게 주장을 굽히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싱글 레슬러로 전향한 초창기, 이번에는 회사 측에서 브렛에게 그들이 준비한 선글라스를 착용할 수 있는지를 물어왔다. 더블유더블유에프가 준비한 것은 고글 스타일의 랩 어라운드 선글라스로 브렛의 이미지와도 미묘하게 잘 어울렸다. 회사는 브렛이 해당 선글라스를 착용한다면 이것을 계속해서 제공할 것이라고 제의했고 등장 후 그 선글라스를 팬들에게 선물해주기를 원했다. 브렛은 이를 받아들여 해당 선글라스를 착용한 채 링에 나선다. 악역을 수행하던 시기 자신의 kayfabe에 따라 링에서 관중석을 향해 선글라스를 던졌지만 선역으로 전환한 후에는 링사이드의 어린이 관중에게 선글라스를 직접 씌워주기 시작한다. 이는 곧 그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었고 팬 친화적인 스타로서 입지를 넓히는데 한 몫을 차지한다. 물론 더블유더블유에프는 브렛이 제의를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해당 아이템에 대한 상품 판매를 시작했다. 수많은 스타와 베테랑이 즐비한 더블유더블유에프에서 브렛은 서서히 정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